함수가 x는 1에서 연속이다. 그럼 잘 보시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 식에서 연속이 되려면 좌우극한이 같아야 되죠. 좌우극한이 같아야겠다. 좌우극한이 같아야 되면 어떻게 되면 되나? 그러면 뭐 limit c는 limit c의 값과 limit x-1의 제곱 뭐 x 3승 플러스 ax 플러스 b, 그러니까 x는 1로 갈 때 얘는 이쪽 아 미안해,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. 얘는 이제 함수값이구나. Sorry. C는 함수값이다. 그죠? 그럼 얘는 극한값이니까 1 플러스 1 마이너스가 같아야겠네요. 근데 잘 보시면 limit에서 이런 식인데 <clears throat> 분모가 지금 0으로 가는 거잖아요. 근데 차수도 달라. 그죠? 그러니까 얘가 0이 돼야 되는 거지. X가 1일 때. 그러니까 1 플러스 a 플러스 b는 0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다. 그럼 얘를 다시 대입해. 뭐 b에다 넣는 게 더 편하겠어요. 그래서 얘는 x의 3승 플러스 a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이렇게 된다. 그죠? 근데 얘가 지금 1을 인수로 갖는다는 건 이해하시죠? 그러니까 이거 딱 봐도 1 넣으면 0 되겠네. 그래서 조립제법으로 1로 한다. 근데 여기 지금 바로 2차가 빠졌으니까 2차를 채워놓을게요. 1, 0, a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a 이런 식으로 하셔야죠. 1, 그래서 1, 1, 1, 1, a 플러스 1, a 플러스 1 이렇게 해서 빵 이렇게 나온다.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1 곱하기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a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. <clears throat> 자, 근데 이렇게 되면 얘 원래 식에서 다시 대입하면 x 마이너스 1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a 플러스 1 분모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고 limit x가 1로 가는데 한번 약분이 돼도 아직도 0이 나오잖아. 그래서 얘도 1을 원소로 갖는다. 그래서 또 1을 집어넣어. 그래서 1 더하기 1 더하기 a 플러스 1은 0 이렇게 나와야 돼. 그러므로 a는 마이너스 3이라는 걸 알 수 있네요. <clears throat> 갑자기 뭐 우시지? 별로 시작도 이제 시작인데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이다. 이렇게 나왔고 아까 요 식에다 집어넣으면 a가 마이너스 3이면 b는 2다. 이렇게 나오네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, b는 2 이렇게 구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다 구했으면 그러면 여기서 극한값을 마저 구해야겠죠? 그래서 a가 마이너스 3이면 어떻게 되니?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얘는 x 마이너스 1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네요.
그죠? 극한값. 이거 지금 계산한 거야. 그럼 얘 이렇게 얘도 약분 되겠어. 얘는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이렇게, 아니, 이거 제곱이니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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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돼서 결국 x 플러스 2라는 식으로 이 극한 이 식을 정리를 해줄 수 있다. 그러면 x가 0으로 가, 아니 1로 가는구나. X가 1로 갈 때 limit x가 1로 가면 이 값은 3이야. 이게 c야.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a, b, c를 다 더하면 2 나온다. 8번에 2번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 네. 조금 어렵나요? 이게 어려운 게 이거 두 번 인수분해 해야 돼서 좀 어렵다. 요거지 뭐 인수분해도 잘 되고 괜찮을 것 같은데.